아, 안녕해줘야 돼.
화요 맛있겠다. 예. 화요 나왔어요. 꼭 속초 가자.
그래.
지금 아이 귀여워라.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라. 우리 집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이 귀여워라. 너무 귀엽다. 우리 집 최고 귀엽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지우야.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라. 아이 귀여워라. 아이 귀여워라.
이제 끝났나 봐.
오늘은 출산하고 처음으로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나왔습니다. 오늘 곱창을 먹으러 가는데 너무 설레요. 소맥도 한잔 하려고 합니다. 나오기 전에 좀 설레했더니 그렇게 설레냐고 남편이 그러던데 그렇게 설렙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예.
그냥 이렇게 해놓는 거야?
맞아.
아, 오케이.
저희 곱창을 시켰어요.
예.
곱창 하나랑 막창 하나랑 먹어보려고 합니다. 친구는 여기 막걸리를 먹는다고 하고 저는 진로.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왜 울어?
곱창이 나왔어요. <laughs> 근데 친구는 지금 아기가 울어가지고 지금 영상통화하고 있어요.
왜 울어? 어떡해.
어떡해, 친구. 많이 우나봐요.
안 보여.
저는 곱창을 먹겠습니다. 저희 이제 4명이 다 만났어요. 예.
아, 안녕해줘야 돼.
지금 너무 신났습니다.
그거네.
지금 이 친구는 막걸리를 마신다고 막걸리를 들고 있어요. 와, 소주 먹기.
나 막걸리 먹. 내려온단 말이야? 근데도 그러는데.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지금 3대 1인데
지금 2차에 왔습니다. 2차에서는 화요를 마시려고 해요. 화요. <laughs> <laughs> 저희는 이제 여기 맥주만 마시는 친구랑 저희 셋은 화요를 마시려고 합니다. 화요 맛있겠다. 예. 이따 화요 먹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화요 나왔어요.
축하해.
화요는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 와.
나도 지금 브이로그 찍나?
화요.
아, 찍고 있는 거야?
아까 찍었어. 너 핸드폰 볼 때.
화요 25도.
맞아. 왜 이렇게 춥니?
25도에다가 이제 얼음을 넣어서
아, 25도가 보이네.
근데 경량품을 꺼내고 싶더라, 오늘 너무 추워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맛있겠다.
근데 있는 거. 그것도 뭐 있었는데?
안주로는
그 당시에만 할 수 있는.
맞아, 그런 게 있어.
치즈프라이를 먹으려고 합니다.
갈란트 방사에 이렇게 등을 이렇게.
맛있겠다. 우리 꼭 속초 가자.
그래. 갑자기 조봉 빠지는 거 아니야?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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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